이젠 어떡하죠? 이젠 방법이 없는데.
말해봐요, 무슨 일인지. 혼자만 그러지 말고.
민경채, 그러게 까불지 말랬지. 도난수표 신고한 건 어떻게 됐죠? 아직인가요?
아니, 그런 일이 있으면 진작 말을 했어야지. 아니, 그런 엄청난 일을 어떻게 혼자 안고 있어요?
어떻게 말을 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진수혁 씨를.
민경채 씨, 진짜 바보예요. 아, 지금 그런 거 따질 땐가?
세상 사람들 다 알아도 그쪽은 아니에요. 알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민경채 씨.
복수를 위해서 아빠를 호텔 정문에 세웠다는 사람한테 어떻게 그래요? 어떻게 말을 해요? 어떻게 도와달라고 하냐고요?
그래요. 어디 한번 해봐요. 혼자 해보겠다고 작정을 했는데 해봐야지 뭐. 아직 끝난 것도 아니고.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요? 마지막 증거까지 없어져 버렸는데?
그럼 뭐 이제 포기하려고 했어요? 이제 은희수는 민경채 씨 앞에서 더욱더 당당해질 텐데 그거 보고만 있을 수 있어요? 그럼 뭐 쉬운 줄 알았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은희수를 상대하면서 그 정도 각오도 안 했던 거예요? 내가 말했죠. 하늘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 편이라고. 지금 민경채 씨 보니까 딱 포기한 얼굴이네. 내가 하늘이라도 그쪽 편 안 들겠어. 밥도 못 먹었을 텐데.
네, 사장님.
주방에 연락해서요. 민경채 씨 사무실에 요리 하나만 올려보내주세요. 부드럽고 소화 잘 되는 걸로. 아니요, 됐어요. 내가 할게요.
아까 사무실에 없던데 혹시 누구 만났어?
왜? 내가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이라도 있나 보지?
아, 자리에 없길래 물어보는 거야.
VIP 객실 점검했어. 그냥 요즘 객실 투숙률이 저조한 것 같아서.
정말 누구 만난 사람 없는 거지?
그래, 없어.
문재식 뭐야? 아까 분명히 지섭 씨 만난다고 했는데. 또 거짓말이야? 하긴 돈 뜯어내려면 무슨 소리를 못하겠어. 설마 지섭 씨가 거짓말하는 건 아니겠지? 문재식한테 무슨 소리를 들은 건 아니겠지?
그 새로운 셰프가 솜씨가 좋네요. 먹어봐요. 셰프가 시식을 권하니까. 자요. 그 빈 접시야말로 요리사에 대한 최고의 찬사인 거 알고 있죠? 재주 좋네. 울면서 먹고. 그 한 가지만 합시다. 울든지 먹든지. 그럼 이제 먹으면서 울면서 들어봐요. 나 이제부터 뭔가 해볼 생각이에요. 이제부터 부사장이 직접 관리해온 협력업체, 용역업체, 그리고 사업계획, 그리고 관련 업자들 몽땅 다 만나볼 생각이에요. 파볼 생각이고.